야, 야, 올릴 수 있어! 야, 올릴 수 있어! 해봐! 야, 해봐!
아, 올라갈 거야! 올라갈 거야!
<laughs> 나 버리는 거 봐!
<laughs> 고마워. 고마워.
잠깐만, 잠깐, 야, 하나, 둘.
나봐.
아, 잠깐만, 나도 할래. 나도 할 거야.
아, 그래, 그래.
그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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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자, 나. <laughs> 잠깐, 그래, 너 그냥 가만히, 가만히 패링만 해, 이건. <laughs> 굴러. 굴러, 임마.
<laughs> 이거 왜 성공하는 건데? 아,
나 순간 발에 활 꽂혔어. 화살 꽂혔어. 오! <laughs> 나 해봐야지.
네 번, 네 번, 오.
나 해볼래. 아. 아.
아,
아!
내가 패링하면은,
잠깐, 패링, 야.
모래가 맞는구나. 그럼 너도 패링해야지.
오! 오! 뭐야, 니가 배달하게?
내가 아니야,
<laughs>
테레비 가까이 가. 가까이 가.
아, 이거 반응 힘들다.
<laughs>
오, 나이스.
이거 뭐, 궁창도 아니고.
<laughs> 공사장. <laughs>
아!
잡기로 캐치해야 되나, 이거?
아! 잠깐, 잠깐, 했는데? 잠깐만. 야!
<laughs>
아!
이거 잡는 것도 힘들다. <laughs>
아!
아, 배가 잠깐만, 잡았어, 저거.
오!
<laughs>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, 이거. <laughs> 아, 잠깐만, 야. 나 복귀할 때, 이런 식으로 갖다 복귀할 때, 너 패링하고 나 공격하지 않아?
어,
야,
그러게?
너 아마, 빠른 공격이 뭐가 있지?
그냥 잽해봐, 잽해봐.
오! 야, 개구닌자, 너 다운 tilt 해봐.
오!
잠깐!
오!
오, 야, 이거, 클라우드 이거 상대할 때, 이거 패링 당하면 클라우드 죽는 거야.
나, 된다. 어.
뭐, 저게
으아!
<laughs> 야, 이거 연습 잘 된다.
이게 안 돼.
모래야, 잘해봐.
타나가 이거 패링.
잠깐만, 나 이거 hitbox 있지 않아?
그러게?
어, 있다, 있다. 야, 패링 해봐.
해보자.
<laughs> 어, 잘 되네.
된다!
<laughs> 야, 이거 2v2에서 teammate 잡혔을 때 다 패링한 다음에 <laughs> 이거 공격할 수 있어.
그래서 깜짝이야.
자, 준비해, 얘들아. 저쪽 가 있어봐.
잠깐만 좀.
저쪽 가 있어봐. 가 있으라고.
와!
자, 간다. 3, 2, 1. <laughs> 가드. 아니야, 내가 내려가면 돼. 자, 하나, 둘, 셋.
오! 내가 해봐라.
<laughs> 패링 개 잘해.
<laughs> 쟤 왜 저렇게 패링 잘해?
Rapid jab finisher만 하고 싶은데. 아니, 나와봐. <laughs>
오!
다시, 다시.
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아, 아쉬워요.
졸트. 야, 잠깐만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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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나 죽어야 돼. 나 죽어야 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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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나카 한번 죽고 트리프 너 두 번 죽어야 돼.
나 죽어야 돼. 안 돼.
아니야, 아, 못 죽었어.
아, 내가 앞으로 스톡 차이 나면 내가 알아서 죽을게, 그냥.
야, 1분 남으면 내가 말할게.
좋아, 야, 재밌다. 다른 캐릭터 또 해보자.